최근 불매운동에도 불구하고 유니클로 패딩이 품절되면서 일본인들의 조롱이 시작됐습니다. 한국인들의 냄비 근성이 드러났다며 비아냥거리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에 반박하듯 팩트를 담은 뉴스가 전해지자 한순간에 초상집 분위기가 됐다고 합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산 불매운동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에 시달리던 유니클로가 다시 한번 웃게 됐습니다. 일본의 고가 디자이너 브랜드 화이트 마운티니어링과 협업해 선보인 제품이 흥행몰이를 하면서입니다. 15일 유니클로는 전국 매장과 온라인몰에서 화이트 마운티니어링과 협업한 가을 겨울 시즌 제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온라인몰에서는 품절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다운 오버사이즈 파카 남성용 제품은 오전 9시 전부터 전 색상과 사이즈가 품절됐으며 여성용 제품과 키즈용 one padded 파카도 현재 전 제품이 모두 동났습니다. 다른 제품들도 색상과 사이즈별로 품절됐거나 소량만 남은 상태입니다. 일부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오픈런 사태도 벌어졌습니다. 서울 강남의 유니클로 신사점 앞에는 개장 전부터 10여 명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한 20대 남성은 구매하고 싶었던 제품이 온라인몰에서 품절돼 급하게 매장에 왔다고 말했습니다. 유니클로 관계자는 이번 협업 제품은 온 오프라인에서 동시에 출시됐으며 현재 온라인몰에서 품절된 제품의 재입고 여부는 정해지지 않았다며 오프라인 매장에서 물량이 남아있는 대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제품은 온 오프라인 모두 한 사람당 같은 제품은 2장까지만 구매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화이트 마운티니어링 제품 가격은 겨울 패딩이 300만 원대, 봄, 가을 간절기 재킷은 200만 원대로 고가 브랜드에 속합니다. 유니클로가 이번에 협업한 제품의 가격은 4만 원에서 14만 원대입니다. 가장 비싼 하이브리드 다운 오버사이즈 파카 남성용 제품은 14만 9천 원입니다. 일반 유니클로의 남성용 파카 제품 가격은 12만 9천 원으로 일반 제품보다는 약 15% 비쌉니다. 최근에는 실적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일본인들은 조롱하기 바빴습니다. 역시 한국인들의 냄비 근성, 라면만큼이나 빨리 끓고 식는다. 벌써부터 괜찮다고 불매한다던 선진국 시민들은 어디 가셨나요? 결국 그들의 속마음에도 좋은 일본 제품을 쓰고 싶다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는 거다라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한국의 팩트 자료가 드러나자 한순간 지금 해결하지 못하면 일본의 경제 대공황이 찾아오는 건 시간 문제다. 미국에서도 일본을 겨냥하고 있는데 정치인들은 뭐하고 있는 거냐. 어쨌거나 손해라는 건 일본 기업에게 손해라는 건데 좋아할 때가 아니다. 한국을 비웃을 때가 아니다. 빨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라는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실제 데이터에 따르면 일본 기업들은 한국의 탈 일본으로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일본의 화학 대기업 스미토모화학이 100억 엔 이상을 투자해 한국에서 핵심 반도체 소재인 감광제 포토레지스트를 직접 생산한다는 계획을 밝혔었는데요. 일본 정부가 2019년 반도체 핵심 소재의 수출을 규제한 이후 관련 일본 기업의 한국 투자로는 최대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스미토모화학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한국의 반도체 대기업의 포토레지스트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100억 엔 이상을 들여 한국의 새 공장을 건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의 새 공장에서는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는 반도체 웨이퍼 회로를 미세하게 그릴 때 쓰이는 첨단 소재입니다. 스미토모화학은 지금까지 오사카 공장에서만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를 생산해왔습니다. 한국의 새 공장 건설과 기존 오사카 공장의 증설이 마무리되는 2024년 스미토모화학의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 생산 능력은 2019년에 2.5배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스미토모화학이 해외에서 처음으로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를 직접 생산하기로 결정한 것은 한국 반도체 대기업들이 분산 생산을 요청했기 때문이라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의 90%를 수입에 의존합니다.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는 일본의 수출 규제 품목은 아니라는 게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수출 규제가 미친 영향을 무시하기 어렵다는 게 업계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한국 반도체 기업이 수출 규제 이후 반도체 소재의 안정적인 조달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예상보다 빨리 반도체 소재 국산화에 나선 것도 스미토모화학이 한국의 대규모 투자를 결정한 배경으로 관측됩니다. 작년 6월 SK그룹의 소재 전문 계열사 SK머티리얼즈는 초고순도 불화수소가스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또 400억 원을 투자해 2022년부터 연간 5만 갤런 규모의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 양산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SK머티리얼즈는 불화 아르곤 포토레지스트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 작년 2월 금호석유화학의 전자소재 사업을 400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탈 일본 움직임에 놀란 다른 일본 기업들도 한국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세계 2위 포토레지스트 생산 업체인 TOK는 수십억 엔을 추가로 투자해 인천 송도 공장의 생산 능력을 2018년보다 2배로 늘렸습니다. 불화수소 생산 기업인 다이킨공업도 약 40억 엔을 들여 충남 당진의 불화수소 공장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반대로 삼성전자의 불화수소를 공급하던 스텔라케미파와 모리타케미칼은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조치 이후 수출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매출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다음으로 차세대 친환경 선박인 암모니아 추진선 1호 선주가 되기 위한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한때 조선 기술 강국이었던 일본에서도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 선사는 최근 암모니아 추진선으로 전환할 수 있는 암모니아 레디 선박 건조를 현대미포조선에 맡겼습니다. 의뢰한 선박은 세계 최초로 미국 선급협회 ABSA 인증을 받은 암모니아 레디선입니다. 암모니아 레디는 LNG, LPG 등을 연료로 추진하는 선박을 향후 암모니아 연료 추진선으로 개조할 수 있게 설계한 선박입니다. 암모니아는 연소 시 이산화탄소가 전혀 배출되지 않는 친환경 연료입니다. 이번에 현대미포조선이 만드는 선박은 이노카이운과 전세 계약을 맺은 일본 미쓰이사의 암모니아를 운송할 예정입니다.
일본도 지난해부터 이마바리, NYK 등 조선해운업계가 암모니아 추진선 및 암모니아 적하 하역 기술 개발 등 종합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지만 첫 암모니아 레디 선박은 한국에 맡겼습니다. 그만큼 한국 기술이 앞서 있다는 것을 인정한 셈입니다. 국내 조선업계는 암모니아 추진선이 2025년쯤 상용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선업계 관계자는 암모니아 레디 선박은 LPG 선박과 구조, 엔진 설비 등이 비슷하다며 한국이 이미 높은 수준의 LPG 선박 기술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발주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일본 선사도 자국 발주를 원하겠지만 용선주가 껴있는 경우 용선주 의견을 무시할 수 없다며 한국 조선업계가 세계 1위 기술력을 가진 만큼 한국 조선사가 만든 선박을 원하는 용선주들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접한 진보 성향의 일본인들은 요즘 시대에는 그 어떤 나라와도 적대 관계로 있으면 안 된다. 눈에 보이는 좋은 것만 보고 단순하게 판단하는 무지한 사람들이 일본에도 있었다니라며 비판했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극우 네티즌들은 억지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일본 극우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2000엔짜리 플리스라든지 200엔짜리 맥주라든지 불매할 수 있지만 고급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 상품이나 플레이스테이션은 참을 수 없다니 웃음밖에 안 나온다. 한국인들 냄비 근성이 어디 가겠나. 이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서 놀랍지도 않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아직 160개 점포가 있다. 아시아 최대의 명동점이 문을 닫고 다들 철수하는 줄 알았는데 아직도 철수를 안 했다고. 어차피 또 불매운동이 재개되면 제일 먼저 타깃이 될 텐데 경영자의 생각을 모르겠어. 지금은 온라인만으로도 충분하잖아. 한일 관계는 사상 최악. 이제 이대로 소원해진다. 일본 제품을 산 것뿐인데 이게 뉴스가 될 줄이야. 한국 언론이 일본의 혐한을 늘려왔는데 아직도 부족한가. 미디어의 책임이 무겁다. 진심으로 불매운동을 할 의향이 있다면 단교하겠다고 하면 된다. 좋아하는 것을 참는 것은 몸에 좋지 않으니까. 일본 애니메이션도, 만화도, 음악도, 일본 메이커의 상품도 자꾸 사면 돼. 한국에서 번 돈을 일본 물건에 마구 소비하세요. 반일 불매를 국민의 자랑처럼 보도하고 철수를 기뻐하던데 쉽게 뜨거워지고 쉽게 식는 건 한국은 매스컴도 마찬가지인가. 지금까지 한국의 불매운동 근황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이 세상 모든 소식을 담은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